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앞실장입니다. 오늘 준비한 주제는 핫한 <laughs> 자 오늘 준비한 주제는 핫한 드라마와 영화 속 눈 관련 주제 파헤치기입니다. 오늘은 전문가를 모시고 낱낱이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오늘의 전문가 고병 원장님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과 전문의 고병우입니다.
눈 관련 궁금증 파헤치기 첫 번째 질문입니다. 요즘에 엠지세대 사이에서 아주 핫한 지우학이라는 드라마가 있는데요. 혹시 알고 계십니까?
그건 잘 모르겠고 지구과학은 알고 있습니다.
이 드라마가 핫한 이유는 좀비물이라는 점입니다. 좀비!
아, 아 맞아요. 요즘 좀비 드라마가 많이 보이긴 합니다.
요새 유독 이런 좀비 관련된 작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
근데 이런 좀비 관련된 드라마들을 볼 때마다 궁금한 것이, 왜 거기 있는 좀비들은 늘 눈이 무슨 백내장 걸린 사람들처럼 허옇게, 왜 그렇게 허옇게 나오는 걸까요?
네, 네, 네. 좀비는 어쨌든 죽은 사람 아닌가요? 그러니까 이제 눈이 하얗게 되는 게 백내장은 아니고요. 제 생각에는, 물론 이거는 제 추론입니다, 사실. 지금 보면 흰자 말고 검은 자가 하얗게 된 거잖아요. 사람이 죽으면 세포가 기능을 안 하다 보니까 각막의 기능이 떨어지면 각막 부종이 와가지고 이제 하얗게 됩니다. 그래서 아마 그렇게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면 그냥 영화적 표현이 아니라 상당한 고증이 되어 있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.
아마도 그러지 않을까 <laughs> 싶습니다.
그럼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
네.
좀비는 죽은 사람인데 그렇다면 왜 눈을 뜨고 있는 거죠?
좀비가 눈 떠 있는 거는 저도 <laughs> 네.
제가 무서우신가요? <laughs>
틀렸어.
이 사진을 보십시오.
음.
여기 영상 속에 있는 좀비들은 다 이렇게 흰자를 내놓고 있는데
흰자, 흰자, 흰자.
네, 맞습니다.
건조증이 있지 않을까요?
눈을 계속 뜨고 있다는 가정하에는 당연히 건조증이 생길 수는 있겠죠. <laughs>
좀비는 그럼 눈가에 물건을 던져도 깜빡이지 않을까요?
뇌 기능이 떨어졌으니까 당연히 그건 없다고 봐야 되는데, 그렇지만 어, 실제 임상적 자료가 없으니까 그거는 제가 확언할 수가 없습니다.
좀비를 마주치면 원장님께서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?
실제 좀비 눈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제 시체랑 다른지 정확하게 검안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.
전 세계에 계신 백만 좀비 동포 여러분, 원장님께서 진료를 봐주시겠다고 하니 방문해 주십시오. 오늘 이렇게 즐겁고 유익한 시간 같이 가져보았는데 원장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음. 여기 보고 평소 생각하지 못했던 이제 내용에 대해서 추론도 해보고 좀비 진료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고, 아, 제가 언제 이런 기회가 있겠습니까?
네. 자, 지금까지 엠씨 좀비 앞실장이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야, 씨. <laughs>